인천 개항장의 옛날 모습을 게임하고 만화로 보여드릴 예정인데, 현대에 살고 있는 학생 하나가 과거로 가게 돼서 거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씩 살펴보고 퀘스트 같은 것들 깨면서 현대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그런 게임을 하나 만들 거고요. 그리고 거기에 나왔던 NPC들, 약간 조연들을 더 보여주기 위해서 웹툰으로, 만화로 이 사람들은 이 시대에 뭐 하는 사람이었다 이런 거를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
네, 저희는 이제 대학원생 2명으로 구성되고 우울유화라는 팀인데 기억을 기반으로 주제를 잡아서 프로젝트성으로 이런 작업을 하려고 하거든요.
블루투스 스피커 가져올 걸.
이제 기억을 되살린다는 그 키워드를 살리기 위해서 80년대에 쓰이던 그런 옛날 브라운관 TV를 이제 배치해서 저희가 말하려는 주제를 잘 드러나도록 구상 중에 있습니다.